뿌하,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나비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오늘 영상은 수영복 레피테아 수레피 리뷰 영상입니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장단점입니다. 장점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에스피 감소를 무려 삼 도를 했다는 가정하에 팔 턴 동안 있습니다. 크. 그래서 뉴비분들 에스피 관리 힘드실 텐데 어느 정도 보완을 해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기 자신도 포함이라 외피를 자주 쓰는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것 같네요. 무엇보다 에스피 감소도 감소인데 아쉬워할 게 속성 피해입니다. 풀돌 풀잠재 기준 빛속성은 무려 백 퍼센트, 나머지는 오십 퍼센트인데 빛속성이라고 하면 무려 레피에 디아나가 내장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십니다. 왜냐? 여러분들은 외피도 있으실 겁니다. 외피는 이 턴 동안 오돌 기준 속피가 백 퍼센트 증가이기 때문에 같이 합치면 이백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는 건 레피 체급이 장난 아니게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눈여겨볼 게 여러분들이 오라라서 그 주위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수레피 같은 경우는 한번 그 자리에서 적용만 시키면 다른 곳에 배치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 점이 완전 미쳤습니다. 한번 보고 오시죠. 네, 여러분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여기 보시면 수레피, 수레피가 있습니다. 한번 스킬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빌헬미나 능시를 보시면은 저기 물속성 피해가 구십이죠. 이걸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보도록 합시다.
헛!
그러면 이렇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은, 보시면 물속성 피해가 구십에서 백사십 퍼센트로 올라갔죠. 그리고 에스피 감소도 여기 보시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한번 오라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레피 범위하고는 맞지 않아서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어떻게 되냐? 적용이 됩니다. 이걸 알고 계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한 번만 쓸 때 그 범위 안에 있으면은 그 턴이 끝날 때까지, 끝날 때까지 적용되니 이 점 잊지 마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계속 있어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버프가 적용 중이라면 다른 곳으로 가도 무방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좀 더 전략적으로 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은 단점입니다. 일단 큰 단점은 거의 초반 스타트 때 수레피를 사용할 것입니다. 근데 은근 소모 에스피가 좀 높아서 초반에 에스피 짱짱하게 주지 않는 한 초반에 쓰기는 조금 버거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 턴에 수레피를 사용할 텐데 이러면 안 좋은 점은 데미지에서 손해를 봅니다. 원래 같으면 바로 외피를 써서 체인으로 데미지로 이득을 볼 텐데 그럴 수가 없어서 이런 점은 아쉽네요. 그리고 오히려 코스튬이 하나 더 생긴 게 방해가 되는 단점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외피가 일 턴에 한 번씩 써줘야지 이득을 보는 스타일인데 중간중간 기본 레피도 써줘야 하는데 수레피까지? 딜로스가 좀 많이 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상황을 잘 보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쓰셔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잠재력입니다. 잠재력 같은 경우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찍어야 하는 건 무엇보다 범위입니다. 범위를 안 찍으면 겨우 레피 포함 다섯 명밖에 에스피 감소와 속피 증가를 받습니다. 다만 범위를 찍어준다면 네 명을 더 받으실 수 있으시겠죠. 그 다음은 이제 나머지 연운은 똑같습니다. 속피 증가, 속피 증가여서 특히 연운이 부족하신 뉴비분들은 안 올리셔도 일단은 무방해 보입니다. 그리고 보셔야 할 게 연구 능력치입니다. 그래도 나름 생명력을 올려주는 거라 나름 나쁘지 않으실 겁니다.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결속 능력치가 저는 별로라고 생각하네요. 어차피 계속 맨날 버프만 쓰고 다닐 텐데 마법력이라. 음, 아마 제 생각이지만 좀 오랜 시간 동안 수레피 결속은 안 쓰이지 않을까 싶네요. 세 번째는 피브이피입니다. 네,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안 씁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들. 물론 쓰라면 쓸 수 있겠지만 절대로 네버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냥 쓰지 마세요. 네 번째는 교만의 탑입니다. 교만의 탑 같은 경우 이 층 또는 사 층에 쓸 수 있습니다. 나름 버퍼여서 데미지 증가 백만 딜을 뽑기 위해 쓸 수 있으며 무엇보다 넉백이 나름 쓸만할 때가 많으실 겁니다. 물론 교만의 탑 말고도 넉백 앞쪽으로 당기는 게 약간 귀중해서 쓰다보면 아실 거고, 그러므로 한번 채용하고 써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다만 아쉬운 건 기본 레피라던가 외피일 때 이야기며 수레피는 초반에 에스피 때문에 사용하기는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하면 여기서 백만 딜을 뽑으시려면 바로엔 또는 뉴티 이런 애들을 써야 하는데 에스피가 좀 있어서 그 뒤에 잡몹 처리할 경우 에스피가 부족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특히 뉴비 분들은요. 다만 고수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무방할 듯 하네요. 다섯 번째는 구원의 탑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사용하지 않는 친구이긴 합니다. 결국 원턴 게임인데 기본 레피, 치피를 사용한다던가 외피를 사용해 체인으로 잡으려고 할 것인데, 치피 같은 경우는 치확이 부족해서 안 터질 가능성이 있어서 애매하며, 외피는 속피도 챙기고 싶은데 꼭 속피가 받는다는 가정도 없고, 십 층마다 보스인데 보스는 무속성이라 체인 말고는 아무 능력도 없고, 체인 덱이면 나름 쓸만하나 가장 부담인 게 에스피인 것 같네요. 수레피 같은 경우도 초반 에스피가 너무 많이 들어 에스피 감소라는 정말로 매력적인 능력이 있으나 첫 턴 게임을 많이 하는 구원의 탑에서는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위에 말한 속피도 꼭 받는다는 보장도 없으니 말입니다. 여섯 번째는 장비입니다. 서폿은 진지하게 최적화 이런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봐야 할 건 저항값, 방어력이라던가 마법 저항이 보스에게 안 죽을 정도로 높게 되어 있나, 이걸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만약에 평타를 때리는 서폿이 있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디아나, 리베르타 이 정도가 있으실 텐데 그런 애들은 좀 공을 챙겨도 무방합니다. 근데 그 공격이 정말 무의미할 정도로 별로이기 때문에 그냥 대충 끼셔도 무방합니다. 저항을 챙겼으면 그 다음은 생명력을 좀 챙겼는지 이걸 봐야 합니다. 물론 저항만 챙기면 어느 정도 그냥 다 넘어갑니다. 그래도 나중에 정말 높은 마추를 치게 되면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력을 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껴주시면 좋을 듯 하네요. 대표적으로 독사 자리에 있는 조화 또는 매혹 이 두 개가 대표적으로 있겠네요. 근데 초보분들은 굳이 에너지까지 챙길 정도로 고대 수정과 재화가 있는 것이 아니므로 저항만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결속입니다. 결속은 수레피는 버리시고 딱 그냥 외피 또는 기본 레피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적이 물리 공격이면 외피 결속을 이용해 주시고, 만약에 적이 마법이면 기본 레피 결속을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보셨나요? 이번 수레피 정말 귀엽게 잘 나오지 않았나요? 그럼 제가 추천하는 돌파수는 이 돌, 삼 돌, 사 돌입니다. 이 돌 같은 경우는 이 돌을 하신 다음 가로로 삼 돌 가져가시면 가장, 가장 아끼면서 잘 쓰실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삼 돌도 똑같습니다. 삼 돌 하시고 사 돌 가져가시면 무방할 것 같아요. 가로로. 그 다음에 사 돌도 똑같습니다. 사 돌 하시고 오 돌 가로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원래 정배는 삼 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하게 되었고 결국은 풀돌 해도 후회 없는 버퍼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못해도 최소 삼 돌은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뿌빠 들어가세요.